여보세요?
아, 형님.
어,
아, 방송 중인데 좀 죄송한데 형님.
응,
좀 부탁드릴 게 있어갖고 좀 전화드렸습니다, 형님.
응, 뭐.
아, 지금 이거 지팡이 뽑아갖고 일단 렙업 하려고 좀 바꿨거든요.
어.
근데 이게 좀 자세가 지금 안 나와갖고 지금 알타한테 지금 개 두드려 맞았고 한 두 번인가 죽어갖고 형님.
<laughs>
일단 지금 다이아가 지금 없어갖고 한 200개만 잠깐 좀 빌릴 수 있을까요, 형님?
지금 나 대리결제 중이야.
아, 아니요. 그 제가 좀 제 거 가금 좀 하려고 하는데 지금 좀 통장에 좀 돈이 없어갖고 형님.
아, 어, 해.
아, 알티요.
누구한테 맞았다고?
아니, 마바리한테 맞았는데.
아, 자세 안 내먹게, 씨.
예, 형님, 그 제가 수일 내로 좀.
500개 해, 500개.
예, 아니, 500개 좀 그렇고 형님 200개면 충분하고 수일 내로 갚겠습니다, 형님.
200개 했다가 또 맞았다는 소리 할 거면 500개 해.
아, 아닙니다. 200개면 충분한 수일 내로 갚겠습니다, 형님.
알았어.
예, 그 카톡으로 저 보내겠습니다, 형님.
응, 이따 다 되면 말할게.
아, 예, 알겠습니다, 형님.
응.
자, 딱 말씀드릴게요. 예? 8만 다이아 빌렸으니까. 아, 제가 여러분들 빌린 겁니다. 이거 제가 갚을 거예요. 500개가라고? 적당히 해라, 이 새끼야. 무슨 뭐 마법사인데 무슨 500개냐. 200개만 할게요, 그냥.
문주야 법사 유저인데 파템 스킬만 배워도 목 다 녹인다.
오씨, 뭐야! 아, 이 개새끼야! 아, 나 씨. 미남이야, 카톡한데 걔 싸가지 없는 새끼가. 아이, 개씨. 갑자기 뭐 기습으로 갖다 뒤져버렸네. 야, 이 씨. 아유, 씨. 아, 나 족같네. 다이아 없어가지고, 씨. 자, 지금 대리결제 바로 합니다. 자, 거짓말 아니로 지존지팡이 갑니다. 자, 접속됐습니다. 자, 방제 바꿀게요. 일단은 한손검, 제일검 찍었기 때문에 코너 맥그리거랑 거의 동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는 제일의 지팡이로 갈게요. 솔직하게 지금 뭐 쟁도 없고, 자, 제일 지팡이로 갑니다.
감사합니다.
이문주씨 면상 좋네요. 족같이 생기신 게. <laughs> 아, 그 박켄타로님, 제가 방송을 유튜브를 하면서 지금 이제 2년 조금 넘었는데 거의 3년 가까이 돼가는데, 정말 제가 그 방송하면서 족같이 생겼다는 말 단어를 자체를 수십만 번 들었어요. 이제는 굳이 그런 말 하더라도 기분이 나쁘거나 채팅이 들어오진 않기 때문에 외모적 비하 발언들. 근데 이게 남들한테는 여러분 되게 충격적인 말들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는 하셔도 상관없는데 다른 방송 가셔가지고는 그런 말씀을 이렇게 함부로 하지 마세요. 키보드 살인입니다, 여러분. 정말 농담이 아니라. 왜 연예인들이 여러분들 죽고 그러겠어요. 아, 저한테는 정말 괜찮아요. 그리고 리니지2M 같은 경우는 멘탈이 좀 세신 분들도 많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걸로 좀 감안하고 참고 하는데 단련이 되다 보면은 네, 그런 게 진짜 스트레스가 많이 받을 때가 있어. 자, 일단은 형님들, 이거 지팡이 사야 될까요? 영웅 지팡이? 일단 조금 하급 지팡이긴 한데 데이몬의 결정 3만. 일단 7짜리는 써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일단 없으니까 일단 이걸로 솔직히 마일리지로 뽑으면 되는데 3만이면 괜찮아. 혈이 없대. 혈이 없어. 물어봤어. 데이몬 쓰레기라고? 일단 쓰면 되지. 사강용이구만 이거. 관통효과도 있고.
와, 씨, 봐봐. 영웅무기 들었을 뿐인데 존나 세네. 아크엔젤 지팡이가 무슨 효과야? 아크엔젤 스타프. 야, 치명타 25%네 이게. 스킬 데미지 증폭 20%네. 씨, 이걸 샀었어야 됐네. 이거 다 사면 되죠? 멘트 한번 해주세요. 배운 거 아무것도 없거든? Critical Magic, Empower of Echo, Battle Heal. 오, 점점 세지고 있다. 아, 오늘 법사 뽑아가지고 사냥용으로 좀 이것 좀 먼저 하려고. 야, 몹 존나 녹는데? 어? 야, 이거 기사보다 존나 더 빠른데? 지금 스킬도 다 안 배웠는데? 야, 씨, 뭐야 이거? 야, 이 개, 그만 쫓아다녀라! 아유, 씨. 블리자드 배우면 뭐 one kill입니다. 블리자드가 얼마야? 블리자드가 5만이네. 거래가가 4만이네. 씨, 뽑기 하는 게 낫지 않아? 혈에서 사라고요? 혈에서 없어. 마도서 거 스킬이 아예 없대. 주변 대상들에게. 오, 이게 다굴로도 맞는 거네. 오인한테도. 에? 다굴로 맞는 거네. 이것만 배우면 끝나는 건가? 어? 이런 씨. 아, 나 이 개새끼나. 아, 진짜 씨발이 존나 독종이네 저거. 잠깐만요. 스킬 좀 배울게요. 여러분들 이건 뭐예요? Earth Vortex 이것도 써야 됩니까? 써볼게요 한번. 이거는 1대1 할 때 쓰는 것 같은데 3, 4초간 대상의 움직임을 봉쇄합니다. 아, 뭔 말인지 알았어요 일단. 이거 어스는 굳이 내려놓을 필요 없을 것 같아. Restore Scattering, 금단의 마법을 사용 감소, 스킬의 재사용 대기시간 일부를 감소시킵니다. 아, 일단 이거는 필요 없는 것 같은데. 12,000에 올라와 있는데 이거? 이게 좋은 겁니까 여러분들? 12,000인데? 스킬의 재사용 대기시간을 일부 감소시킨다고? 두 번 쓰는 거라고요? 이 필수라고? 씨발 한 명도 안 뽑았구만 이거는. 아, 자, 뽑아봅니다. 아, 씨발. 이거 5만 다이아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제작이 쉽지가 않거든. 10%라서. 아, 씨. 아, 씨발 새끼들. 아니, 누가 서버에 3개 뽑았어. 2개밖에 안 남았어. 아, 한 번 할 때마다 얼마가 들어가는 거지? 15만원? 어? 어우, 씨! 오오오!
오, 씨! 대성공! 야, 이 정도면 이득이잖아. 어이, 씨. 소니비까지. 야, 대성공을 했다. 일단 뭐 대성공 의미 없지. 어차피 내가 배울 건데. 야, 이 정도면 존나 싸게 한 것 같은데? 팔으라고? <laughs> 아니, 배워야지. 이거를 갖다가 뽑아버린 다음에 저거를 팔으라고 경제창조를 하는 거네. 근데 뽑는 게 이게 쉽지가 않아. 10% 확률이라서 그냥 배울게. 뭘 팔어. 자, 잠시만요. 이게 일단 시청자분들이 말하기에는 지조런이라 그러는데, 아, 근데 restore 캐스팅 이거를 배워야 되나? 저거 나 왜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사냥용인데. 아, 씨발, 이거 뭐야? 안 내려가네? 이거 수동 사냥할 때 써야겠구나. 아, 내 주위에, 아, 몰이 사냥할 때 이게 쓰는 거구나. 요, 좀 간지나는데 이거? 아, 우리 시청자분들 좋아요랑 구독 버튼 한 번씩만 좀 눌러주세요. 어어, 뭐야?
무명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Restore 배워서 블라자드 스톰 두 방 쓰면 피 4000 이하는 one kill이라고 쿠쿠밥소사 칭따오 그냥 죽임.
아이 씨, 왜 이렇게 안 떠? 진짜 검에 렉 걸렸나 이거? 아, 어제도 씨 크샨베르크 7짜리 싹 다 조졌는데 이거 지금 8짜리가, 아, 왜 이러냐 캐릭터가. 진짜 검이랑 4대가 안 맞네. 구검을 띄워본 게 기억이 안 나. 아, 진짜 너무 안 뜬다 이거. 또네 이제. 아, 씨발. 아, 일단 기다려봐. 스킨 나중에 배울라니까. 아, 몹이 다 녹는다고요? restore를 갖다가 몇 번 만에 쓸 수 있는데. 아, 씨. 알았어, 알았어. 아, 배웠다, 배웠어. 싸니까 배웠다. 진짜 12,000이어가지고. 이게 뭐 어떻게 쓰는 건데 이거를. 자, 나 써볼게요. 아, 이렇게 연속으로 두 번 쓸 수 있다고? 이게 만약에 지금 내 주위에 사람이 있었으면 맞는 거예요? 일단은 다 한 다음에 캔슬이요? 캔슬이 뭔 효과인데 의미 없잖아. 혈에 캔슬 있나요? 아, 씨, 뭐야 이거. 진짜 캐릭터 내가 전환하는 것도 아니고 난 한성검인데. 아, 캔슬을 갖다가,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아니 씨, 사냥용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뭔 캔슬을 갖다가. 캔슬이 얼만데. 자, 일단 캔슬은 나중에 살게요. 혀를 보수해갖고 잡으면 네, 제가 배우겠습니다. 만 다이아 살 수 있으니까. 캔슬 없어. 다이아 다 빨렸네. 한 것도 없는데. 나중에 할게, 나중에 캔슬은.
왜냐면은 나중에 어차피 보스할 때 캔슬 잘 나와요. 아, 캔슬을 갖다가 미쳤다고 뽑고 있냐. 적당히들 해라. 어? 아, 뭔 이뮨투함을 배우냐고. 아, 이뮨투함 여러분들 그 혈에 나오면은 배울게요. 다이아도 없어 이제 올인났어. 뮨을 내가 쓸 수가 있어? 이게 오브 들 수 있나? 어? 오브 들 수 있네? 아, 씨, 안 배워. 족같아. 다 차단해줘요. 아이, 족같은 거 사냥용이라고요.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바츠 제 한마 도사를 뵙습니다.
아, 씨, 이것도 잘못 배웠어. 이거 사냥 돌릴 건데 씨, 내가 이거를 왜 하냐고. 아, 뭐 얼어 죽을 용놀입니까? 한손검 내뜨고 장비가 다 한손검으로 세팅이 돼 있는데 무슨 미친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 씨. 아, 근데 시청자분들이 진짜 조금 너무한 게, 예? 캔슬이 나왔다고? 뭔 캔슬이 나와? 아, 씨, 뭐야 이거. 아, 저거 언제 잡은 거야? 아니, 저기서 어떻게 기가 막히게 캔슬이 나오냐. <laughs> 야, 씨, 영화 같네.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인가? 이거 진짜 운영자가 방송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캔슬 배우실 분 있나요?
아니요, 형님 1순위십니다.
아, 배울 사람 있으면 먼저 배우셔도 되는데.
이혜니님 후원
아니
그래.
2,000원 감사합니다.
이거 나
투어에서 캔슬 나왔다. 문주야 키키키읒 운명이다 킨다키읒.
사냥용으로 한 건데 이거 캔슬을 내가 배워야 되나? 이거 싸울 때 이걸로 안 할 건데.
하늘이 너 마도사하래.
7,000원 한 번씩 해보고 그래.
10,000원으로 해서
다른 사람 캔슬 필요하신 분 혹시 또 있어요?
캔슬 한 6, 7천 원에 payback 하면 돼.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형님 믿어드릴게요.
3,000? 3,000이면 괜찮지.
3천이야, 3천.
형님 9,000에 올렸고요. 캔슬 9,000에 올렸고 payback 5,550 올려주시면 돼요.
확인. 야, 소희야, 일로 와봐.
아니, 안 갈래, 나. 아니, 아니야. 나 잠깐 바빠.
따라와봐.
아, 나 잠깐 바빠.
<laughs>
따라오라면 와, 씨.
아,
또 뭐 주려고.
말이 많어.
샌드백.
야, 초대한다.
<laughs>
야, 소희야, 맞아봐라. 가만히 있어봐라. 눈 안 받고 일단 맞아봐.
아, 그래.
이거 근데 저건
뭐야, 왜 안 달어? 여러분들 왜 안 맞는 거예요?
파티에서 그러는 거 아니야?
파티하면은 좀
아, 파티하면 안 맞지. 아이씨. 파티 탈퇴해봐 한번.
알았어.
파티 탈퇴하면 피다는 것이 안 보이잖아.
어, 이거 가.
근데 얼마큼
야, 그만.
이따
달았는지
그만.
오시스야.
아파?
야, 다시 파티 줘봐, 네가.
아, 물약 네가 좀 채웠잖아. 기다려봐. 좀 다른 것 같은데 그래도?
잠깐만, 내가 물약 다시 끌게.
너 만피가 몇인데?
마법소녀 이문주 탄생.
나 만피 4,300.
야, 이게 스킬 데미지 증폭이 존나 필요하네. 씨발, 이거 지팡이 잘못 쌌네. 스킬 데미지 증폭이 없으니까 피가 안 나는 거 아니야 지금. 친다해.
집안 스파크 누가 당첨됐어?
어, 한 방,
왕종님이죠.
왕정.
두 방.
몇 달았어?
딱 2,300 남았어.
까지 맨날 이렇게 처음 드셨네.
딱 절반 달았어.
처음 드셨어. 뭐하라.
하나당 1000 달린다고 보면 되겠네.
어, 딱 절반 달았어. 한 번 더. 한 번 더.
못 써.
아, 못 써? 두 번밖에 못 써?
<laughs>
아, <laughs> 딱 절반 달아, 절반.
Vortex가 뭐예요?
아이스 스파이크 같은.
아, 이거 계속 쓸 수 있는 건가? Vortex를 쓰라고요? 잠깐만요.
파란색 스킬이야. 그거 배워 이왕 하는 거.
배웠어. 어, 뭐야.
아, 있어?
야, 너가 파탈 해봐, 문주야.
그것도 내려가. 그 플레임 스트라이크 말고 그거를 내려가. 공격할 싸울 때는.
아, 이게 더 센 거야? 형? 플레임보다?
그거는 이제 한 명 때리는 거야. 한 명 때리는 거.
오, 플라임보다 낫나 보네 이게. 역시 린자랄. 플레임 스트라이크는 여러분들 별로죠 이거 싸울 때는.
스턴 돌 때 딱 가갖고 그냥 딱 써버리면은 필살기네 이게 거의.
궁극기 날린다고 보면 되지.
그러네.
빡빡 하면.
저
사탕이 형 이거 삑사리도 있나?
어, 삑사리도 있었어.
삑사리가 있다고? 아니 어떻게 마법에 삑사리가 있어?
아, 삑사리. 삑사리 나는 것 같던데 저번에.
아니, 삑사리라기보다는 많이 달고 적게 달고 차이 같은데?
아, 그런가?
예, 오빠.
크리랑 장 그건가?
예, 예. 예, 오빠. 그너가 같아, 느낌상. 근데 중요한 게 우리 아군도 다친다 이거죠. 파티가 안 돼 있으면은.
야, 공성 때 저거 가갖고 법사들 긁어보면 다 뒤져버리겠네.
근데 마도사는 진짜 제일 꿀잼은 딱 그거예요. 그거 그라비티 배우고 나서 그라비티 쓰고 파고 들어가지고 저거 펑펑 하면 진짜 뒤집어진다. 진짜. 그런 게 그라비티가 네 주변에 애들을 느려지게 만들고 배를 못하게 만들어.
그라비티가 뭔데? 야, 대패네.
그거 쓰고 다니면은 이제 네 주변은 다 느려지는 거야.
무명님 후원.